안녕하세요. 여기가 저희 호박밭이에요. 호박밭에서 지금 호박 철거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호박 철거를 할게요, 제가. 와, 이게 저희 호박밭입니다. 호박이 많이 열렸는데 지금 철거를 해야 돼요. 제가 철거를 할게요. 와, 진짜 사진이 찍힐란가 모르겠는데 지금 호박 나무가 다 말라가지고 이제 그걸 모아가지고 이제 불에 태워야 돼요. 자, 제가 호박을 철거를 할게요, 제가. 예. 아이고, 철거를 할게요, 제가. 와, 아, 왜 모르겠네, 이거. 카메라가 고정이 안 돼서 여기다 놓고 이렇게 해야겠네, 이렇게. 이렇게. 철거할 때 저런 거 이렇게 모아가지고 호박 나무 철거해서 이렇게 모아놓은 거, 이렇게. 이렇게 모아놓은 거. 이거 뭐냐? 이게 눈사람 만드는 거 이렇게 해서 모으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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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야. 야. 야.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게 뭐냐면 이게 낫이에요, 낫. 낫으로 호박을 딱 잘라주면 돼, 이렇게 해서. 호박. 이게 중간 정도 들어가서, 이 정도 해서 딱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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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돼요.